민주평통 애틀랜타 협의회는 평창 동계올림픽 성공 기원을 위한 음악회와 결의안 채택에 대한 결과를 밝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민주평통 애틀랜타 협의회 측이 밝힌 자료에 따르면 이번 동남부 지역에서 결의안이 채택된 지역은 조지아 주지사와 상하원을 비롯해 총 15곳입니다. 김영률 회장은 결의안 채택이 동남부 지역의 각 지역 자문위원들과 각 지역 한인 회장단들이 적극적인 협조와 관심을 통해 성과를 이뤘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김영률 회장은 결의안을 받는 것이 쉽지 않다고 말하며 이는 미 주류사회로부터 평창 동계올림픽에 대한 관심과 지지를 얻어낸 결과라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지난 2일 열린 평창 동계올림픽 성공기원 음악회에 대해서는 다소 진행이 매끄럽지 못한 점이 있으나 짧은 시간 안에 준비했으며 많은 사람들이 참석해 성황리에 끝낼 수 있었다고 평가했습니다. 한편 민주평통 애틀랜타 협의회 측은 오는 3월 8일 개최되는 평창 패럴림픽에 50여 명의 자문위원들이 참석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KTN 뉴스 Steve Hong입니다.